자, 고기 한 마리만 잡게 해주세요.
매서운 한파를 뚫고 기어이 배스를 찾아온 곳.
자, 여기 눈이 좀 많이 와서 약간 미끄럽겠어. 조심해야 되겠는데. 밟아보고.
바이브레이션을 사용, 살짝씩 내렸다 들어올리는 액션을 반복하며 배스를 유혹해 나갑니다. 배스가 있을 만한 곳은 수심이 갑자기 깊어지는 둔턱 근처. 오래 머물게 해야 입질을 쉽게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드랍 샷으로 공략해봅니다. 한눈에 봐도 수심이 2m 이상. 중간에 움푹 팬 지형이라 배스의 schooling이 기대되는 포인트인데요. 상류 쪽으로 거슬러 올라가며 배스를 추적해가는데요. 바이브레이션에서 micro rubber jig까지 수시로 루어를 바꾸며 기회를 노려봅니다. 전체적으로 물이 얕은 상황. 그나마 1.5m 이상 수심이 나오는 곳은 건너편 포인트 같습니다.
다음 날 기대와 달리 배스들의 움직임이 전혀 없는 상황. 루어 낚시는 붕어 낚시와 달라서 녀석들이 움직여주기만을 마냥 기다릴 수 없는 법.
어휴.
가지고 있는 루어를 총동원해서 녀석들의 사냥 본능을 자극하는 것만이 입질을 받아낼 수 있는 가장 빠른 방법이다.
자, 여기 수초들이 많은데 이 앞에 좀 붙어볼까?
그리고 수심이 얕아서 기온이 빠르게 오르는 곳이라면 승산이 있지 않을까.
아유, 풀 엄청 많아.
그런데 아쉽게도 허탕이다.